할렐루야.
아멘.
아멘.
지금으로부터 그룹 큐티겸 수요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아멘.
조용한 기도 드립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명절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이 시간 다시 저희들이 말씀 앞에 섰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우리가 하나씩 이제 다뤄볼 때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자녀의 권세를 주시고 멸망하지 않는 영생을 주시고 생명의 부활을 주시어서 예수 믿고 살아가는 복된 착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감춰진 진리의 말씀을 나눌 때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창문을 열어놓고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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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을 이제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나갈 텐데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우리 찬송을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나가겠습니다. 삼백육십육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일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한 사람이 네 절씩 읽고 마지막 십삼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함이로라. 유대인의 명절인 초막절이 가까운지라. 그 형제들이 예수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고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갈릴리에 머물러 계시니라. 그 형제들이 명절에 올라간 후에 자기도 올라가시되 나타내지 않고 은밀히 가시니라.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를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러나 유대인들을 두려워함으로 드러나게 그에 대하여 말하는 자가 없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방송을 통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예배하는 광림가족 여러분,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요?
아멘.
자, 오늘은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네 번째 시간 감추어진 진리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네 번째 시간이니까는 앞에 세 시간이 있었지요. 첫째, 감추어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총은 뭐냐? 첫째는 자녀의 권세입니다. 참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권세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요. 두 번째, 멸망하지 않는 영생.
영,
한 번 준 영생은 영원하다.
영원.
세 번째, 생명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지난 주일에 나누었어요.
아멘.
오늘은 감추어진 진리를 발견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눈을 감으면 아무것도 안 보이지요. 세상도 안 보여요. 그렇다고 세상이 사라진 겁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세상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지 않고 있는 것이겠지요. 마찬가지로 진리이신 그리스도가 눈앞에 있어도 믿음의 눈을 닫아버리면 그 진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진리가 눈앞에 있는데도 내 불신앙으로 진리는 감춰진 것이 되어버리는 사람이 있고, 내 신앙의 눈이 열림으로 진리가 눈앞에 보이는 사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감춰진 진리가 발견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첫 번째 나눌 말씀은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인데, 예수님의 형제들, 여기서 형제들은 육신의 형제들이에요. 형제들이 예수님에게 유대로 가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다룰 겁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초막절이 가까울 때 형제들이 예수님께 유대로 가라고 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옥자 사모님, 성경을 읽어주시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스로 나타나기를 구하면서 묻혀서 일하는 사람이 없나니 이 일을 행하려 하거든 자신을 세상에 나타내소서 하니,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자신을 드러낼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형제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자신을 가장 효과적으로 드러내는 인간적 방법을 취하라고 말합니다.
음.
이것은 마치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께 했던 시험과도 같은 것이에요. 예수님을 성전 높은 곳에 꼭대기에 올려 세우고 뛰어내려라. 그러면 이제 천사들이 아니, 예, 천사들이 받아줄 거 아니냐.
천하만.
그러면 네가 슈퍼스타가 될 것이다. 이렇게 메시아됨을 증명하라. 뛰어내려서. 어? 그러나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일입니까? 그건 하나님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일하는 방법은 인간적 방법과 대중적 인기를 토대로 하는 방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함으로 사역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사역을 예수님이 하기를 원하셨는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형제들이 예수님께 떠나라고는 요구를 한 근본 이유는 무엇일까요? 남재강 목사님, 성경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을 읽어주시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는 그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함이러라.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형제들은 믿어, 믿었어야 되는데 예, 형제들은 믿지 않았어요. 예, 많이 슬픈 일이죠. 예, 형제의 지지가 참 중요한 것인데, 믿음이 없으면 믿음과 관계없는 것을 보고 행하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께 대중적 인정, 인정과 인기를 구가할 수 있는 정치적 행보를 요구하는 것은 예수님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그들이 예수님을 알고 믿었다면 이런 인간적 방법을 예수님에게 요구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 자신이 예수님께 하나님 말씀을 받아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는 삶을 살라고 그렇게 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형제들조차도 이렇게 엉뚱한 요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이 유대에서 다니지 않으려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육 절부터 팔, 일 절, 육 절, 팔 절인데 우리 이제 성경은 우리가 하나씩 읽어가면서 하고 이옥자 사모님 답을 해 주실까요?
네. 예수님의 때, 즉 죽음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세상의 행사를 악하다고 증언하시는 예수님을 미워하는 유대인들이 죽이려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기를 주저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을 두려워서 죽이려고 하는 그 자리에 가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자신은 유대인 손에 의해 죽어야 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도 이미 나는 죽어야 한다 세 번이나 예고도 해 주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 뭐가 안 됐을까요?
때가.
죽음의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음.
때가 안 됐는데 가서 죽으면 엉뚱한 죽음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신이 죽어야 할 그 때는 누가 정해주는 걸까요? 아버지가 정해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정해주는 그 시간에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것이라는 사실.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인기를 얻고 영합하고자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칠 장 일 절 말씀을 이제 한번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다니시고 유대에서 다니려 아니하심은 유대인들이 죽이려 유대인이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올라오는 예수님을 죽이려 했다 하는 것.
함이로라.
자, 칠 장 육 절 시작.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자, 내 때를 결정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아버지 하나님이세요. 아멘.
아멘.
내가 내 죽음의 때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결정하신다. 자, 요한복음 칠 장 칠 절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지 아니하되 나를 미워하나니 이는 내가 세상의 일들을 악하다고 증언함이라. 자, 예수님을 미워하는 일은 무엇 때문에 미워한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세상의 일이 악하다고 말했기 때문에. 자, 요한복음 칠 장 팔 절 시작. 너희는 명절에 올라가라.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니 나는 이 명절에 아직 올라가지 아니하노라. 명절에 안 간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천천히 가겠다. 그래서 너희 먼저 가라. 그리고 예수님은 명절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드러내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가는 거예요. 아, 질문이 이제 나눔, 나눔으로 나눔하고, 첫째, 예수님을 믿지 않는 형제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도리어 진리이신 그분을 조종하려 들었습니다. 우리의 영적 무지함은 자주 하나님의, 하나님을 내 뜻대로 움직이려고 합니다.
질문입니다. 자기 중심의 신앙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어떻게 다를까? 자기 중심의 신앙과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다른데 다르면 어떤 것이 다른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지려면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자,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누구에게 초점을 맞춰요?
예, 예수님.
하나님.
예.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중요시 여기는 거예요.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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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성질이 급해도 내 때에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때를 선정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 중심 신앙을 가지려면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유옥자 사모님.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시선을 주님을 향하자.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알자. 즉 마음을 안다는 것은 주의 말씀 이렇게 썼습니다.
네, 말씀을 이제 읽으면 또 성경 통독 다시 강조합니다.
주님, 예.
성경 통독하면, 성경 읽으시면 여러분 읽으면 기억에 남아요?
주님, 주님의 마음을 알고. 아유, 안 남죠.
안 남죠. 그러면 없어져요?
아니.
아니에요. 쌓이지 않은 것이지 그게 읽고 읽으면 쌓이고 성경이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남정환 목사님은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네, 저는 이제 하나님 중심의 신앙, 오늘 새벽에 기도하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어, 기도가 좀 달라야 된다.
네.
그래서 그전에는 해주세요, 주세요 기도해서 하나님 저도 쓰임 받고 싶어요 라고
아멘.
아멘.
하는 하나님의 계획에 나를 맞추는 기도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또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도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점점 더 그렇게 바뀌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때를 찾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두
아멘.
아멘.
번째, 십자가는 세상이 미워하는 진리입니다. 본질적으로 인간의 죄를 폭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십자가에 담긴 진리를 깨닫지도 전하지도 못합니다. 자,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믿음, 반대에 부딪히면서도 그 십자가를 세상에 전하는 믿음은 어떤 것인지를 서로 이야기해보자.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 분명히 죽을, 죽을 줄 알아도 끝까지 자기 목숨을 주님의 제단에 전제로 들여놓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보게 돼요.
박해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보게 돼요. 우리 남재관 목사님부터
아멘.
네.
지금 이 질문을 좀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십자가를 세상에 전하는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일단은 요즘은 십자가를 세상에 전한다고 죽이진 않으니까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일단 수군거림과 비방을 견디는 인내의 믿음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세상이 자꾸만 조롱한다고. 조롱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조롱을 안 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음.
그래도 전하는 사명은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왜냐하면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누군지 모르니 그 영혼이 나를 통해서 구원 얻으려고 하나님이 계획을 했는데 내가 전하지 않으면 그 피값이 누구에게서 찾아질 수 있을까요?
나에게서.
나에게서 찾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전하기를 바랍니다. 자,
아멘.
아멘.
유옥자 사모님은 어떤 것을 적용할까요?
그래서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이 없이 나를 기쁘시게 못한다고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돈독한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행하신 그 일을 우리가 경험, 즉 체험하면서 그 경험된 신앙을 간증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그 십자가의 세상을 전하는 그런 믿음이 아닌가.
예, 경험된 신앙을 간증하자.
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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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가겠습니다. 예수님은 은밀히 명절을 지키러 가셨어요. 안 간 거 아니에요?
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찾아 또 다닙니다. 왜 보고 싶겠지요? 그런데 명절 중에 유대인들은 무엇을 합니까?
<laughs>
자, 유옥자 사모님 칠 장 십일 절 읽어주시고 답해 주세요.
명절 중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 하고 또 예수님을 찾으면서 그가 어디 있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예, 예수님을 찾아 돌아다니는 거예요.
<laughs> 응, 응.
어디 있을까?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어, 전에 같으면은 막 대중 음, 설교를 하시고 어, 막 모이 있을 만한 곳에 있으셨는데 지금은 숨어 계신 거예요. 왜 숨어 계신다고 그랬어요?
때가
이 때가 아니돼서.
때가 아니니까. 왜 때가 아닌 거냐면 죽이려고 하니까 악한 자들이.
아, 음, 음.
지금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구원이 완성되지 않으니까.
아멘.
지금 이 명절은 무슨 명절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수장절.
음.
여, 한 해의 곡식을 거둬들여 저장하는 마지막 절기, 수장절. 또 칠 일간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 절기를 초막절이라고, 또 텐트를 친다고 해서 장막절이라고 부릅니다. 유대에게는 세 개의 절기가 있죠. 첫째 무슨 절기가 있어요? 유월절, 두 번째 맥추절, 세 번째 수장절, 초막절, 장막절이라고 부르는 이 마지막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이 광야에서 초막에 머무르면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이제 한 해의 농사를 마지막으로 짓고 다 광야로 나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이 감사의 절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시기이기에 예수님의 소문을 이제 듣고 싶었던 이들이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 돌아다닌다. 아멘. 예수님을 열두 살 때 잊어먹은 적이 있었죠. 부모님은.
음.
어디서 찾았어요?
성전에서
성전에서 어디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뭘 써요? 내가 어디 있어야 된다?
아버지.
성전.
성전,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 알지 못하나이까.
주여.
오늘 우리는 어디서 찾아야 돼요?
<laughs> 성전에서.
성전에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 예수님에 대한 무리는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자, 남정환 목사님 성경 읽으시고 그리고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에 대하여 무리 중에서 수군거림이 많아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무리를 미혹한다 하나, 어떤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라고 말했고 어떤 사람은 무리를 미혹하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똑같은 예수님인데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속이는 자, 미혹이라는 말은 속이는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 자, 지금도 예수님에 대한 평가가 똑같진 않아요. 그래도 예수님을 속이는 자라고 평가하는 사람은 들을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속이는 자인지는 몰라도 예수님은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아멘.
자, 지금 예수님을 주님으로 바로 알고 용기 있게 소리내는 이들은 언제나 소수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 복음이라는 것이 에, 무슨 의미가 있느냐? 복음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복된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의 소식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구원의 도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누가 구원받을 자인지 누가 구원받지 아니할 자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군거리고 있는 곳, 비방하고 있는 자 중에서도 구원받을 사람이 분명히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나눔, 마지막 나눔입니다. 예수님에 대해 수군거리는 사람은 많지, 많았지만 그분을 참되게 아는 사람, 아는 대로 용기 내서 고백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질문합니다. 교회 안에서 항상 예수님을 입에 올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제 교회 안에 신자는 그래도 예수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많지 않겠죠.
음, 음,
예수님을 참되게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예수님을 바로 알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서로 나눠 봅시다. 근데 여기서 안다라는 말은 유대인들에게 개념은 경험하다, 체험하다 이렇게 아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경험되어질 때에 가장 그분을 잘 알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자, 유옥자 사모님, 어떻게 예수님을 알려면?
저도 그렇게 썼어요. 안다는 것이 즉 경험하는 것인데 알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체험해서 예.
네.
그래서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또 바로 전해야 되죠.
전하자.
전하자.
예. 예수님 정신이 무슨 정신일까요? 예수님 정신, 십자가 정신이지요.
예.
죽는 정신이에요.
예.
나를 죽, 나, 내가 죽어서 사람을 살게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남재광 목사님은 어떻게 적용했습니까?
저는 이제 통독이 이제 강조되다 보니까 성경 읽기를 통해서 이미 알려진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네. 예. 예.
아멘.
체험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즉 나와 교제하는 하나님임으로 만나야 한다. 이렇게.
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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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예루살렘에 안 간다고 예수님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아멘.
아멘.
그러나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무리를 두려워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않는 것도 아니고, 무엇 때문에 지금 올라가기를 주저하고 있어요?
하나님 때가
하나님의 때 때문에. 지금 올라가서 사람들에게 드러내놓고 붙잡혀 죽는 것은 구원을 완성하는 시간이 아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성전에 가니까 사람들이 또 막 찾잖아요.
아멘.
그러면 잘못하면 인기에 영합할 수 있으면 나야! 짠! 하고 나타나면, 그러면 누가 쳐들어올까요?
유대.
유대인들이 와서 잡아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때를 완성시키는 주님을 보면서 우리도 힘들고 어려도 참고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항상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는 것인 줄로
아멘.
아멘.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순전하게 따르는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명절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명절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님을 아름답게 드러내 놓을까?
주여. 음. 아버지.
아직도 남은 시간 하나님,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에 대한 말만 무성하지 않고 진정한 믿음과 바른 지식이 가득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우리 광림의 공동체가 특별히 이 일을 잘 감당하게 해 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 함께 하심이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아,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